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소호 창업을 하신다든지 해외의 대형 쇼핑몰, 알리바바라든지 아마존 이런 데서 여러분들이 실제로 물품을 사오실 때 주의하셔야 될 부분에 대해서 간단하게 언급하겠습니다. 어, 특히 이제 지식재산권 보호하고 관련되어진 부분, 이 부분이 상당히 중요하죠. 직접 이우라는 중국 시장에 가서 물품을 구매해 오실 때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요즘은 지재권하고 관련된 부분이 워낙 강화되어 있고 자신의 재산권, 특히 특허권하고 관련되어진 부분에 있어서 보호를 받고자 하는 기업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 기업들이 현재 거대하게 큰 규모로 사업을 하는 기업이든 아니면은 조그만한 기업이든 또는 이제 특허권만 가지고 기-, 있는 기업이든 상관이 없습니다. 그 실제로 해외에서 직구를 하신다든지 아니면은 대형 쇼핑몰에서 물건을 사오시는 분들 중에 그 지식재산권 침해와 관련되는 부분에 있어서 경고장이라든지 소송을 제기하겠다라는 그러한 메일, 편지 이런 걸 받아보신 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근데 초보로 이제 무역하시는 분들은 이 부분에 있어서 잘 모르고 있어요. 특히 이제 이유에 있는 현지에 가서 물건을 구매해 오시는 기업들도 그 디자인권 침해하고 관련되는 부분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제가 아는 한 업체 같은 경우에는 그 굉장히 큰 규모로 해서 사업을 진행을 하는 회사인데 쇼핑몰도 상당히 거대하게 가지고 있고 오픈몰에도 많은 물건들을 올려놓고 있어요. 근데 중국에서 이제 발가락 양말을 이제 가지고 들어왔습니다. 근데 그 이 발가락 양말이 처음에 굉장히 많이 판매가 되었어요. 근데 어떤 문제가 있었냐면 그 실제 발가락 양말 디자인하고 관련되어지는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나라의 대구에 있는 양말 업체가 가지고 있어요. 사실 그 업체 입장에서 굉장히 큰 피해가 있죠. 그 상당히 많은 비용을 들여서 양말을 개발했고 디자인권과 관련되어진 부분에 있어서도 법적 보호를 받기 위해서 자신의 지재권과 관련되어진 것을 다 등록을 해놨습니다. 근데 우후죽순으로 중국에서 엄청나게 많은 기업들이 물건을 가지고 오면서 온라인 쇼핑몰에서 판매를 하기 시작하면서 사실 자신들의 판매와 관련된 부분에서 굉장히 큰 매출액의 직격탄을 맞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당연히 그 지식재산권, 특허권, 디자인권을 가지고 있는 기업 입장에서는 자신의 권리 보장을 받기 위해서 법적인 절차를 밟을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나라의 지식재산권이 등록되어 있는 물품, 그 물품에 대해서 중국에 있는 기업들은 몰라요. 당연히 모르죠. 우리가 이제 특허라는 것도 국제특허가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엄청나게 많은 물건의 종류를 생산하고 있는 중국과 같은 이웃 시장에 있는, 그리고 거기에서 물건을 제작하고 생산하는 그 기업들 입장에서는 다른 나라 기업들이 어떠한 그 특허권이나 이런 것들을 특정한 기업 나라에 가지고 있는지 전혀 모르는 상황입니다. 또 우리도 마찬가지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해외에서 특히 그, 그 스마트 스토어라든지 스마트팜, 그 네이버에 있는 그 스마트 스토어 팜이라든지 또는 온라인 쇼핑몰 중에서 오픈마켓을 이용해서 해외에서 소량으로 물건 가지고 와서 판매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사실은 자신이 취급하고 있는 물품이 국내에 있는 디자인권이나 특허권하고 관련되는 부분에 있어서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먼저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그 확인을 진행을 하고 여러분들이 물품을 판매를 하셔야지, 그렇지 않으면은 어느 날 갑자기 여러분에게 그 소송을 제기하겠다는 그러한 의사 메시지가 오게 돼 있어요. 이게 너무나도 많은 기업들이 이제 무역이라는 것을 행하게 되고, 그리고 전 세계 여러 나라부터 물건을 구매해 오게 되죠. 거기에다가 이제 그 고유한 특허권이나 지식재산권을 가지고 있는 기업들 같은 경우에 자신의 권리를 보호받기 위해서 법적으로 그 권리를 다 보장받는 제도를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그 일방적으로 큰 기업들이 왜 작은 회사들이 물건을 수입해서 개인이 물건을 수입해서 판매하는데 어 이런 일을 하느냐라고 생각하시게 된다면은 좀 곤란하겠죠. 왜냐, 그분들은 그분들 나름대로 그 열심히 개발을 하고 그 다음에 많은 비용을 들여서 물건을 제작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와 관련된 부분들을 우리가 이제 소호 창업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많이 간과하고 또는 전혀 모르고 있다가 나중에 굉장히 큰 당혹한 일을 당하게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사전에 아이템이 책정되시면은 특히 디자인권하고 관련된 부분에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먼저 확인하셔야 됩니다. 아무리 좋은 해외에 있는 물품이 국내에 가지고 들어온다 할지라도 그와 똑같은 물품에 대해서 또는 그와 관련된 물품하고 동일한 부분에 대해서 미리 우리나라 특정 기업이 디자인권이라든지 상표권, 지재권을 등록을 해놨다면 그 권리를 가지고 있는 사람을 보호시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일로 인해서 크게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사전에 철저하게 준비를 하시는 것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다음 시간에 또 간단한 우리가 주제로서 무역을 하는 데 있어서 주의해야 될 사항, 여기에 대해서 다시 계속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